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윈스톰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좀 저렴한 저가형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 겁니다. 2010년 5월식에 11만 킬로 정도 됐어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연식은 12년, 이제 13년 돼가는 차량이죠. 연식은 좀 있지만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주행거리가 짧지만 연식은 좀 됐지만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다고 무조건 차가 좋다는 건 아니지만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이 저가형 차량 중에 손꼽힐 정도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 윈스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뭐 마크도 쉐보레 마크도 아니고 대우 마크기도 하고 참 오래됐다는 올드 느낌이 날 수도 있긴 하지만요, 저렴한 예산으로 이 SUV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 차량으로는 제가 강력 추천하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 채널은 이 차량을 외관하고 실내를 빠르게 설명해드리고 그 영상 후반쯤에 제가 이 차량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조심해야 될 점, 그리고 가격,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외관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은 무사고 차량이고 10년이 좀 많이 넘어간 차량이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흠, 뭐 자잘한 흠밖에 없죠. 큰 흠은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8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옆 측면 하단 부위 쪽으로 해가지고 쫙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뒷 타이어는 뭐 한 90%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고요. 뒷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후방 감지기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쪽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봤을 때 SUV 치고 산타페랑 경쟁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뭐 산타페보다는 약간 적긴 해요. 이런 턱이라든지 이 넓이 자체가 약간 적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이 커버를 들쳤을 때 이 손잡이가 양쪽에 있다면 7인승이라는 소리입니다. 의자를 들면 의자가 나오죠. 바닥 부위도 한번 보겠습니다. 쪽 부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해요. 뒷면에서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마감재도 굉장히 깨끗하죠. 이 벽면이라든지, 그러니까 험한 짐을 실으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마감재들. 조수석면도 한번 보실게요. 조수석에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면들도 굉장히 깨끗해요. 이 외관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와, 이게 윈스톰이 맞냐 그럴 정도로 굉장히 깨끗해요. 뭐 진짜 뭐 얼마 안 지난 차량 같습니다. 여기만 좀 흠이 있네요. 여기 범버 쪽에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키는 2개 받아놨습니다. 자, 윈스톰 엔진룸입니다. 예열이 안 된 상태입니다. 저 시동을 꺼놓고 방금 시동을 걸었는데 엔진 소리가 이렇게 좋아요. 얘가 지금 실내입니다. 저희 실내 매장인데요. 이 실내 매장에서는 엔진 소리가 사실 밖에서 듣는 것보다는 약간 크게 들리는 편이긴 하지만 굉장히 조용해요. 진동도 굉장히 없습니다. 경쾌하고 어디 이질감 있는 소리가 전혀 나지가 않아요. 외관상에 제가 사고가 있으면 어느 부위가 교환됐다고 말씀드리겠지만 사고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 같은 경우에는 미세누유 한 개는 있어요. 하지만 엔진오일 팬 쪽인데 살짝 묻어있는 정도지 교환할 상태는 아니다 판정이 났기 때문에 그냥 생활 속에 지금까지 13년, 12년 동안 운행하던 그 살짝 젖어있는 정도, 맺혀가지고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내는 제가 밖으로 나가가지고 밝은 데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윈도우 스위치들, 자동 접이식 미러, 핸들 리모컨, 라디오, 뭐 볼륨 버튼들, 그런 리모컨이 있고요. 주행거리가 11만 5천 킬로 정도 됐습니다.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작동 잘 됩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LT 기본형은 콤비 시트죠. 그래서 양 사이드는 가죽 시트, 가운데는 일반 시트입니다. 그 바닥 매트는 코일 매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으로 쭉 내려서 오디오 쪽 보시고 기어봉 쪽부터 해서 열선 시트까지. 이게 연식이 이제 12년 됐습니다. 윈스톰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구형 느낌이기도 하지만 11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 이 실내 이런 마감재들 체크를 한번 보시면 이 도어 트림부터 해서요, 이 대시보드 쪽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어요. 썬루프도 있어요. 썬루프 작동 한번 해볼게요. 썬루프 작동 속도 괜찮죠? 이 작동을 해봐야 되는 게 고장난 썬루프들이 또 있거든요. 이런 게 또 골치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동을 꼭 해보셔야 되고요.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서 봤을 때 지금 legroom은 주먹 한 개하고 조금 남습니다. 그리고 헤드룸 당연히 높죠. 2010년식 오래된 차량, 그리고 저가형 SUV지만 이 진동 느낌이라든지 그런 거는 굉장히 좋아요. 진동이라든지 그런 거는 떨림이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게 윈스톰 같은 경우에는 이 진동이라든지 그런 게 좀 취약한 차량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차량은 제가 판매했던 차량들 중에서 상태로 꼽자면 상위권, 굉장히 상태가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바닥 코일 매트고요. 이런 마감재들이라든지 이런 벽면들, 이런 게 해지거나 가죽 시트가 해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하시는 차량입니다. 천장도 한번 보시면 깨끗하죠. 천장 뒤쪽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윈스톰 잘 보셨죠? 자, 윈스톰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제 채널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자동차 소개하는 영상들도 있지만 이렇게 중고차 팁이라든지 상담을 통해서 이런 영상들을 한 번씩 보시면 중고차 구입하고 판매하시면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시간 되실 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윈스톰. 자, 윈스톰 2010년도, 10년도가 마지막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캡티바가 나왔는데 10년도에 지금 수도권 내에 있는 차 보니까 19대가 지금 나와 있는데 한 290만 원부터 9,999만 원, 이건 없는 차고 450만 원까지 했네요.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350선대, 그러니까 350선대, 그러니까 300에서 400만 원 선대가 가장 많이 분포됐다고 보면 돼요. 2010년식이면 산타페 CM하고 경쟁 차종인데 확실히 윈스톰이 그래도 가격은 조금 더 낮은 편이긴 합니다. 자, 가장 저렴한 차 한번 살펴볼게요. 윈스톰 익스트림이네요. 익스트림은 이 시트가 레드죠. 12만 6천 킬로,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네요. 성능점검 보면은 용도 변경 없고 사고는 뭐 단순 교환 정도 있네요. 하지만 미세누유가 좀 많네요. 미션이라든지 엔진 쪽에 뭐 하나 정도는 좀 애교를 봐줄 수 있겠지만 좀 세 개가 있는 게 조금 좀 불편하긴 하네요. 터보 미세누유라는 말도 있네요. 터보 쪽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체크를 좀 꼼꼼히 하고 구입해야 되는 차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싼 차도 한번 볼까요? 왜 비싼지 한번 보죠. 아, 사진을 보니까 안 팔겠다는 건가? 사진을 너무 대충 찍었는데 11만 9천, 뭐 내비도 없는데 이거 뭐 성능은 제대로 돼 있나? 22년 6월달. 아, 이건 안 팔릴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고객님 오시면 안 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보시고 영상에서 보셨던 차량 성능점검 기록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차량이에요. 이때는 제가 LT 기본형 기본형 했지만 LT 기본형밖에 없었습니다. LT는 딱 하나였어요. 10년도에는 11만 5천 킬로 맞죠? 사진을 봐도 굉장히 깨끗하지 않습니까? 차 정말 좋은 차예요. 성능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11만 5천 킬로. 타임벨트 갈아놨어요. 타임벨트. 그리고 엔진오일도 갈려 있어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실 정도입니다. 차가. 여기 미세누유가 오일팬 쪽에 하나 있긴 하지만 이거는 수리할 정도가 아니다. 그렇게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고요. 여기도 뭐 특별한 내용은 없죠. 자, 미세누유 하나예요. 완벽한 차입니다. 자, 이 윈스톰이 2010년도에는 등급이 간략했죠. LS, LT, 뭐 스페셜 에디션 그랬어요. 10년도에 뭐 LS 같은 거는 이제 가장 기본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LT부터 이제 뭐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요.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 이제 사이드 리피터 깜빡이 쪽, 이쪽 깜빡이 쪽 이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는 게 들어가고 roof rack도 LS는 안 들어갑니다. LT부터 들어갑니다. 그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고 앞좌석 열선 시트 뭐 그런 것들이 다 LT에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좋았던 게 스페셜 에디션. 이제 스페셜 에디션이라서 가죽 시트가 전체가 다 돼 있는 거고요. rain sensor wiper, auto headlamp, 이렇게 뭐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뭐 가죽 시트 정도 차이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도어 트림 쪽에 스테인리스 door scuff가 달려있다 뭐 그런 건데 10년도에는 그렇게 윈스톰에 신경을 좀 쓰진 않았죠. 그렇게 차이점을 2010년도에는 볼 필요 없고요. 그리고 오래된 차량일수록 그 등급에 대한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오래된 차일수록 차량 상태라든지 그런 거를 체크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윈스톰 살 때는요, 조심해야 될 게 일단은 오래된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DPF, 그러니까 매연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데 윈스톰은 이제 태생 자체가 2006년도에 DPF를 먼저 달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 달아서 나왔기 때문에 조기 폐차라든지 매연에 대한 문제는 없어서 수도권에 운행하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 이 차량에 뭐 체크해야 될 거는 뭐 이제 소음들이에요. 소음들. 그러니까 조향 쪽, 이제 웜기어 쪽 소음이라든지 뭐 등속 소음이라든지 그런 게 좀 문제가 있고요. 엔진 쪽 밑에 보면 member 있죠. Member. Cross member가 있는데 member 자체가 부식이 있는 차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하체에서 떠가지고 부식을 좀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 리어 패널 쪽, 그러니까 리어 패널이 트렁크 열고 이쪽에서 봤을 때 이 리어 패널 이쪽도 부식이 있는데 이거는 보기 쉬워요. 트렁크만 열어가지고 고무 패킹 weather strip만 뜯어보면은 그냥 바로 보입니다. 하지만 멤버 같은 경우는 하부에서 봐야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윈스톰 같은 경우에는 타임벨트가 있어요. 이 차량은 타임벨트 교환이 됐습니다. 타임벨트가 교환 안 된 상태에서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타임벨트가 좀 비싸요. 일반 현대기아차보다 확실히 대우차이기 때문에 약간 비쌉니다. 저렴하게 해야 뭐 50만원 될 거예요. 그러니까 풀세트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비용이 들어가고 뭐 쉐보레 들어가면 뭐 80만원, 100만원 나오겠죠. 그 점 꼭 체크하시면서 윈스톰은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세는 아까 보신 것처럼 2010년식은 한 200 후반대에서 한 400 중반까지 있고 평균 한 300만원대 팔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윈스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